안녕하세요, 핸섬이 여러분. 저는 핸썸티비의 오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허송연입니다. 와! 와, 정말 이런 환호 오랜만에 받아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정말 이렇게 들뜬 이유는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특별한 무대에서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갈 거기 때문이죠. 오늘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확장 현실 엑스알 기술을 도입한 이 스튜디오에서요, 멋진 의상도 보여드릴 거고요. 거기다가 멋진 화보까지 준비했어요.
여러분.
오늘 방송 너무 기대되시죠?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클럽으로 초대할게요. 클럽 모나코로 놀러오세요. 빨리 오세요. 나가면 안 돼요. 제가 또 어렵게 이 자리에 모신 한 분이 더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클럽 모나코의 모든 것을 함께 이야기 나눌 분이신데요. 직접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을 함께할 클럽모나코 여성 디자인실의 노혜정 전임입니다.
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laughs>
네, 오늘 착장 정말 저희가 마음 먹고 준비를 했거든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고급스러운 코트랑 거기에 어울리는 이너를 준비했어요.
오, 네.
어떤 상황에도 잘 어울리는 룩이거든요.
네.
그래서 컬러도 가을, 겨울에 맞는 세련된 톤 다운 컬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런 롱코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매칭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
일단 짧은 코트보다는 롱코트가 훨씬 매치하기가 쉬우시고요.
네.
이렇게 부츠컷 팬츠도 괜찮지만 스커트랑 코디하셔도 아주 예쁜 룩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착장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번 착장은 좀 멋스럽게 착장하기 좋은 브라운 코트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스웨셔츠로 한 겹 더 멋스러움을 더했고요.
음. 네.
스웨셔츠 없이 원피스랑 같이 입어도 자켓이 아주 멋스럽지만 맨투맨이랑 이렇게 입으면 훨씬 더 멋스럽게 코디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근데 제가 첫 번째로 봤던 그 코트랑은 소재가 조금 달라 보이는데 맞나요?
네, 얘가 소재가 울 혼방 소재이긴 한데요.
아.
얘가 핸드메이드라서 굉장히 가볍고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맞나요? 세 번째 착장 보여줄게요.
<laughs> 네, 이번 코트는요, 캐주얼하게 코트를 입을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안쪽에 이렇게 후드 니트를 같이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네. 오. 네. 네.
거기에 여유로운 실루엣의 팬츠까지 더해서 편안해 보이는 룩을 완성했습니다.
음.
첫 번째 코트는 캐시미어 백 코트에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외관이 고급스러운 코트였고요.
네. 네. 네.
이번에는 조금 더 얇으면서도 핸드메이드라서 고급스러움까지 놓치지 않아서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으실 수 있는 코트예요. 아, 베이지도 이쁘긴 한데요.
오. 네.
이렇게 블랙 컬러도 함께 준비가 돼 있거든요.
네 번째 착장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이번 착장은 좀 여유로운 실루엣의 미니멀한 아우터 룩을 준비했는데요.
네. 오.
거기에 부츠컷 팬츠까지 매치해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입니다.
네. 네.
그리고 모든 체형에 추천을 드릴 수 있는 팬츠이고요.
네.
그리고 스니커즈를 신으면 캐주얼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고 구두를 신으면 좀 더 포멀하게 소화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이 룩 같은 경우에는 reversible look이라고.
아, 네.
네.
소재가 reversible이긴 한데요.
네.
옷 자체를 뒤집어 입는 reversible은 아니고요.
네.
reversible 소재라서 핸드메이드 봉제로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더한 소재이고요.
오. 네.
벨트로 좀 사이즈 조절을 해가시면서 묶어서 코디하실 수 있는 미니멀한 코트입니다.
아, 이 안에 있는 색감이 저는 너무 좋거든요. 뭐라고 하죠?
아, 네.
복숭아빛 색감이라고 해야 하나요?
약간 피치 피치 핑크라고 해야 할까요?
오, 네.
<laughs> 일단 톤 다운된 핑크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캐시미어 백이라서 엄청나게 포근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따뜻함은 물론이고요.
오! 네. 네.
이렇게 돌만 슬리브로 해가지고 조금 더 활동성에 편안함을 줄 수 있는 니트입니다.
음. 다섯 번째 착장도 너무 궁금하시죠? 다섯 번째 착장 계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코트 안에 다양하게 이너를 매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에도 코트룩을 준비를 했는데요.
네. 오! 네. 네.
단품 자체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black and white 스웨터와 부츠컷 실루엣 팬츠입니다.
어. 와, 근데 이런 색상의 코트는 선뜻 사기가 사실 망설여지거든요.
네, 근데 사실 이렇게 밝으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안쪽에 이너를 조금 밝은 컬러를 사용해 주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 컬러이거든요.
네. 네. 오. 네.
네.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소재가 어떤 소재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얘는 울 혼방 소재이기는 한데요.
네.
얘는 조금 더 실루엣이 잡혀있는 실루엣이에요.
음.
그동안 보여드렸던 코트들은 일자로 쭉 빠졌다면 얘는 조금 더 여성미를 강조할 수 있는 코트이기 때문에 내가 조금 슬림한 코트를 찾고 있다 하시면 이 코트를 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other 컬러는 네, 미세하게 이렇게 체크 패턴물이 들어가 있거든요.
아, 이- 어, 너무 예뻐요. 네.
그래서 얘는 지금 내가 색깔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면 민트를 입으시고요.
네.
어, 내가 조금 더 갖춰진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톤 다운된 체크 패턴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상의 니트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어깨에 살짝 볼륨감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조금은 cute한 느낌을 줄 수 있고요.
오. 네. 네.
이렇게 컬러 블록이 나눠져 있어서 조금 다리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 있어요.
음. 오, 아, 그러네요.
네.
아래에 블랙이 있었으면 오히려 좀 다리가 짧아 보일 수도 있는데.
네, 맞아요. 네, 네, 네.
오, 신경 썼구나.
<laughs> 그리고 지금 팬츠 같은 경우는 코듀로이 팬츠인데요.
<laughs> 네. 네.
가을, 겨울에는 꼭 빼놓을 수 없는 소재가 바로 코듀로이 팬츠나 스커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코듀로이 팬츠 하나 있으면 어떤 코트 위에 그냥 툭툭 걸쳐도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착장은 또 어떤 코트가 나올지 궁금한데요. 다음 착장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착장은 드랍 숄더랑 peaked lapel이 포인트인 코트와 니트 스커트의 조합입니다.
네. 네. 네.
아무래도 겨울인데 스커트를 찾으시는 분들도 또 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저요.
그래서 시즌 내내 다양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코듀로이 스커트를 가지고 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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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지금 요렇게 더블 코트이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요렇게 단추를 채워도 아주 깔끔하게,
오, 닫았, 어, 느낌이 또 열었을 때의 느낌과 닫았을 때의 느낌이 확 달라져요.
네, 이렇게 단추를 채우게 되면 확실히 깔끔하고 열었을 때는 살짝 오버사이즈 같은 느낌이 있었지만 이렇게 닫으면 갑자기 일자로 툭 떨어지는, 네, 아주 예쁜 코트가 됩니다.
네. 오! 오! 이어서 계속해서 다음 착장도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요번 룩은 코트를 좀 클래식하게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죠.
네. 네.
가디건 룩을 가지고 왔는데요.
오, 궁금합니다.
네, 일단 안쪽에 가디건을 매치해서 보온성은 물론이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 있고요.
네. 네.
스커트랑 꾸안꾸로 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가디건이 굉장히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럼요.
네.
가디건만큼 겨울에 또 유용한 아이템이 없거든요.
네, 네. 어, 가디건이 색상이 아까 색상이랑 좀 비슷한 색상인가요?
네, 비슷한 색상인데 얘가 살짝 더 다크한 색상이에요, 아까보다.
네. 네.
그래도 가을에 잘 어울리는 네, 핑크 컬러입니다.
네.
네, 이번 착장은요, 요즘 세기말 감성, 이천 년대 무드가 느껴지는 퍼 아우터가 유행을 타고 있어요.
네. 오! 네. 네.
그래서 이 아우터 같은 경우는 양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퍼 아우터 룩을 가지고 왔고요.
오. 오, 이제 코트가 끝나고 퍼가 왔네요.
그리고 네, 퍼가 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부츠컷 실루엣 팬츠로 와이투케이 감성을 더했고요.
오, 네. 네.
이